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빌라 제대로 알고 모두가 좋은 집을 마련하자 라는 슬로건으로 제가 세 가지를 마련해 봤습니다. 그 세 가지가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이충훈티비의 친절아빠 이충훈입니다. 이 채널은 처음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께 내 집 마련할 때 도움드리고자 운영하고 있는 채널입니다. 빌라 제대로 알고 모두가 좋은 집 마련하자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할 예정입니다. 이 주제는 카페의 메인 슬로건인데요. 사 년 만에 빌라를 연구한 사람들 카페가 대대적으로 개편하면서 제가 새롭게 잡은 슬로건입니다. 아, 몇 개월간 밤낮없이 준비한 결과물로 본격적인 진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십일월 중 대대적인 카페 개편이 될 예정입니다. 기다려주시고요. 기대해주세요. 아, 빌라 제대로 알고 좋은 집 마련하자라는 세 가지 핵심 가치로 풀었는데요. 제가 어떻게 풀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이제부터 이야기해 드릴게요. 첫째, 핵심 가치. 제대로 알고 내 집 마련하도록 실전 노하우를 배우자입니다. 아, 처음 내 집 마련하신 분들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집 걱정에 밤잠을 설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혹시나 잘못될까봐 두려움에 떨고 있던 것이죠. 그래서 실전에서 바로 쓸 수 있는 노하우를 온라인과 오프라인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충훈의 실전 노하우, 이충훈의 세미나, 이충훈의 내 집 마련에 대한 생각과 신념, 가치관, 그리고 빌라를 연구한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핵심 가치. 내 집 마련 계획부터 입주까지 꼼꼼하게 알자. 처음 내 집 마련하신 분들에게 사소한 부동산 용어조차 상당히 어렵게 느껴집니다. 한번 듣고 모든 것을 이해하고 실행하는 분은 저는 여태껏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아, 여러 번 듣고 이해할 때까지 누군가 꼼꼼하게 나를 좀 챙겨줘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하나부터 열까지 여러분들에게 꼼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 컨텐츠를 단계별로 교육하고 퀴즈를 내서 알기 쉽게 또 재미있게 풀었습니다. 아, 처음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을 위한 컨텐츠, 전월세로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을 위한 컨텐츠, 신혼집으로 내 집 마련하시는 위-, 위한 컨텐츠, 그리고 내 집 마련 A부터 Z까지 총망라 컨텐츠로 총 네 가지로 구성했습니다.
셋째, 핵심 가치. 집에 대한 장단점을 알고 알기 쉽게 친절한 서비스를 받아야 한다. 이제 배웠으니 실전에서 써봐야겠죠. 그래서 실전에서 좋은 집이란 무엇인지 알아보고 좋은 플래너 선정 방법부터 빌라 투어로 좋은 집을 찾는 방법까지 알아볼 예정입니다. 그렇게 내 집 마련을 성공하셨다면 끝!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행복한 가족을 만들기 위한 미션이 나갑니다. 아, 빌연사 모든 식구들도 같이 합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내 집 마련 제대로 알고 실전 노하우를 배워요. 둘째, 내 집 마련 계획부터 입주까지 꼼꼼하게 공부해요. 셋째, 집에 대한 장단점을 체크하고 좋은 집을 마련해서 행복한 가족을 만들어요. 끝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좋은 집을 구하고 싶으면 집을 찾는 것이 아니라 좋은 사람부터 찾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사람이 우선입니다. 사람과 사람을 이어가겠습니다. 친절아빠 이충훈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추천 영상은?